안녕하세요. 갑시다. 총 쏴야지.
다 생각해놨으니까.
킬조이.
여기야.
오! 깔끔했다. 아! <gasps> 이게 머리를 맞네?
범위술탄 전개. 범위술탄 배치. 준비 완료.
오!
약점을 공략해라. 고리 하나만
그냥 숨만 쉬다 끝났네?
수비팀 승리.
아니, 너무, 너무 잘한다. 우리 상위권 2명. 스카이 레이나. 특히 스카이. 이게 내가 팀이어서 이긴 거지 적이었으면은 나도 0kill 10대 했겠는데요? 너무 언밸런스 하잖아 팀이. 야, 플래티넘의 격차가 되게 큰 건가? 그냥 얘가 잘하는 건가? 잘 모르겠네. 또 갑자기 기가 죽네요. 아니야, 꺾이지 마. 꺾이지 마. 꺾이지 마. 꺾이면 안 돼. 킬조이 한 판 더?
진정해.
오! 어떻게 알았지?
재장전 중.
이거 어떻게 들어가?
포탑이 파괴됐어. 클린샷. 한 명은
아유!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방금 오멘까지 잡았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방금 제 위치가 좀 괜찮았나봐요. 오케이.
적군이 한 명.
오! 괜찮았는데? 로봇 설치를 개떡같이 했지만.
감시포탑 설치.
잘못 설치했다.
회수 중.
어떻게 잘 쐈네요. 어?
수비팀 승리.
200점? 그렇지. 현재 1승 더 하면 골든가? <laughs> 어센트, 소바. 이런 넓은 맵은 개코보단 소바가 나은 것 같아.
완벽해.
와, 되게 잘 쏜다 너도.
A에서 여기야.
아우!
스파이크 역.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재장전 중.
와, 너무 잘 쏜다 쟤.
시야를 훔치겠어.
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무결점 플레이.
<laughs> <laughs> 아, 쟤네 왜 이렇게 잘해? What? 문 닫아, 문 닫아, 아, 문! 아! 근데 와중에 놀라운 거 있어요. 상대 세이지 셰리프만 씀.
재장전 중.
지금까지도 8라운드 동안.
잘해보자고.
아니, 이상하다? 분명 경쟁전이고 비슷한 애들이 매칭이 돼야 되는데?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처치 완료.
다리, 이 자식아, 다리!
않겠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아! 점프하고 내려오면서 쏴버리는구나.
아군이
야, 쟤네 너무 잘한다. 이렇게 된 이상 솔로 플레이 혼자 한다는 마인드로. 아!
한 명 남았습니다.
와중에 상대 세이지 끝까지 셰리프 들고 쏨. 아니 얘들아, 이런 경험치가 되는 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아, 쟤 너무 잘해 세이지. 분하다. 나의 무력함 너무 분하다. 이 분함을 뭘로 풀어야 될까? RS? 버키. 쇼티로 안되면 버키를 들어. 버키로 안되면 저지를 들어.
역시야 확보. 적을 발견했다. 끝이다.
비지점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떤데? 까불어봐 또. 그냥 또 막 달려봐. 난 너희가 12점이라서 달릴 걸 난 예상했어.
우리가 강한
또 와봐. 또 와봐. 어? 달려와봐. 그냥 바로 그냥 이번엔 저지야.
공격팀 승리.
아, 그래도 200점 넘겼습니다. 이게 밸런스가 맞아요? 골드 5명 대 실버 4명이랑 원래? 배치? 이 매칭이 난 너무 발로란트 특히 좀 이거 난 응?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아스트라도 진짜 좋아 보이던데 얘? 얘는 그 연막에 사거리가 없던데요? 브림스톤도 화면 띄워지고 오멘도 가는 범위가 있는데 아스트란 그런 거 없이 그냥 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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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 제 구속구라고 생각해주세요. 억제. 사플 없이 팀 보이스 없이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습니다. 내가 힘에 붙일 때 이제 하나씩 해방하는 거지. 어?
봉인을 해제할 건가?
그렇다. 하나 해방하는 순간 그냥 바로 위로 쭉! <laughs> 라는 꿈을 꿔보기도 하고.
어떻게 알았지? 팬텀! 팬텀! 아!
적군이 한 명 남.
일단 쟤네가 이제 되게 잘 쏘니까 웬만하면 헤드 one tap으로 죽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앉아야 돼. 얘네 상대로는 앉아야겠다. 야! 우와, 놀래라 진짜. 우와, 갑자기 막 슬라이딩 타고 내려오는데 우와, 진짜 놀랬다.
적 발견.
아, 못 봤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아쉬워라. 아, 좋았는데, 그쵸? 아이고, 아쉬워라. 여기는 A랑 C는 맵이 긴데 B는 맵이 짧잖아요. 그래서 팬텀은 B 갈 때 쓰고 AC 갈 땐 밴달 쓰는 게 나을 듯? 너무 당연한 건가? 아! What? 아! 아유, 씨! 야, 한 대도 못 쐈네. 역전 들어가자. 역전 들어가자.
잘 안 보일 거야.
어? 어? 아, 야! 아, 뭐하냐, 키미라! <laughs> 씨! 아! 아, 미안하다.
수비팀 승리.
아, 내가 너무 못했다, 레이나. 아, 방금 레이나 죽고 내가, 아, 야씨. 야, 진짜 못했죠. 아, 아쉽다, 아쉽다. 어센트 킬조이. 아, 근데 내가 발로란트 스토리를 모르네, 생각해보니까. 얘네 왜 싸우는 거야? <laughs> 얘네 근데 왜 싸워? 1도 몰랐네, 생각해보니까. 레이나 쟤는 뭔데 사람 죽이면 흡수해? 오멘 쟤는 뭔데 순간이동해? 체임버 얘는 뭔데 막 총을 만들어? 아이소 쟤는 뭔데 1대1로 모대 궁 써? <laughs>
적군이 한 명, 아군이 한
아! 아!
제 감시포탑 설치. 범위술탄 전개. 경계보 배치.
모든 걸 투자한 600원짜리 B다. 한번 뚫어봐.
침착은 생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조. 레이나 처치.
아우!
파괴 걸렸군. 범위술탄 전개.
에이.
잠깐 생체 정보 좀 볼까?
공격팀 승리.
그럼 그렇지.
아, 아이소가 진짜 잘하더라. <laughs> 이런 게 황금 밸런스 아닌가? <laughs> 또 센트? 그럼 또 조이를 할 수밖에 없잖아 이거. 또 조이.
진정해. 찾았다. 범위술탄 전개. 범위술탄 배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포탑이 파괴됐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뭐가 뭔지 모르겠으면 나한테 물어보고.
좋았다. 폭탄 딜 좋았다. 로봇 딜 좋았다. 이것이 이감시죠?
감시포탑 설치. 찾았다. 범위술탄 배치.
아, 귀빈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 아시. 자, 간다.
10초 남았습니다.
Wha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 자식 또 그 자리, 이 자식아. 또 그 자리야? 어?
다 죽어버린 거야?
후! 반응 속도 좋았다.
공격팀
100점은 넘겠죠? 167점? 내가? 내가 골드라고? <laughs> 내가 골드라고? 내가 골드라고? 골드 실력이 아닌데. <laughs> 네, 내가 골드라고? 갑자기 또 게임 돌리기 좀 그렇네. 팀한테 민폐 끼칠까봐. 난 전혀 내가 골드의 그 포텐셜을 보여주고 있지 못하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골드가 돼버렸어요. 내가 생각하는 골드, 뭐 샷발을 보자마자 one tap 낸다, 이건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최소 센스? 약간 그런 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게임을 찾았습니다.
이해도, 장막을 어디 쳐야 된다, 연막, 뭐 무슨 스킬 어디 깔아야 된다, 이 정도는 기본적인 것들이잖아요. 이제 이런 건 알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난 그런 거 하나도 모르는데. 극하냐 이거?
다들 각오해. 내 친구들이 왔다고.
메인을 로봇 설치하고 뭐 수류탄 같은 거 다 해놓고 미드에 알람봇 설치하면 전 뭐해요? 그냥 숨어있어요? 숨겨서 얻는 이점이 뭐예요? 그냥 안 죽는 거 아니에요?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내가 최고로 한 번 더 박살내줄게.
상대가 내 위치를 모르니까 기습을 할 수 있다?
그냥 지키는 거 아닌가 감시자는? 말 그대로 거기 보면서 영양 먹는 거. 그러니까 굳이 막 숨어있을 필요는 없지 않나? 제가 궁금한 건 아까 그 상황에서 제가 mid에 alarm bot 설치해놓고 제가 마샬로 봤잖아요.
내가 날 싫어하게 될
근데 그 상황에서도 내가 그냥 몸을 숨기는 게 맞는 건지, alarm bot 설치하고 난 숨어있는 게 맞았던 거예요?
실력 좀 보여줘.
아예 그냥 보이지도 않게? 그러니까 리스크는 없는데 리턴도 없잖아요. 그러면 저기 사이드를 도는 걸 확인할 수 있잖아요. 제가 몸으로 확인하면. 그게 너무 리스크가 커서 그런가? 위험 요소를 그냥 아예 1도 갖지 말아라? 아, 그런 식으로? 알겠습니다. 지키는 건 알겠는데 그 상황에서 그냥 아예 몸도 안 보이는 게. 오케이, 알겠어요. 다음엔 그렇게 할게요.
이겨야 사는 거야.
두 분은 티어 어디예요? 두 분은 티어 어디예요? 자료의 신빙성을 위해서.
재장전 중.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아유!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아까 그렇게 하려 했던 이유는 리스크 대비 리턴이 더 높다고 생각했거든요. 내가 B 틀어 막는 김에 제 앞에 alarm bot까지 설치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하는 게 없잖아요.
재장전 중.
그러니까 상대 도는 거라도
재장전 중.
실력 좀 보여주자고.
확인하기 위해서 가려고 했던 건데 그런 리스크 자체를 감수하지 말아라.
비지점 적발견.
감시자니까.
B에서 적 발견.
알겠습니다.
시야를 훔치겠어.
자, 날아가. 기절봇
아, 좋은데!
살려둘 만한 녀석이 어쩜 하나도 없네.
아니, 그래서 티어 어디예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한번 해보실까?
농담이에요. 농담입니다. <clears throat>
잠깐 기다려봐. 장비 백업 좀 해줘.
난 나보다 약한 자의 말을 듣지 않아요. <laughs> 제가 플레 가는 걸 보고 계시죠?
적군이 한 명 남았.
100점은 되냐? 180점. 100점대 3명. 야, 오멘 진짜 잘하더라. 가자. 올려보자. 데인보우. 총 못 쏘는 체임버. 약간 체임버가 그거 같은데. 총 잘 쏘는 사람들. 에임 좋은 사람들. 어림도 없지. 역전! <laughs> 그러고 보니 오늘은 아이스박스 한 번도 안 나왔네. 제가 아이스박스 승률이 되게 낮은 것 같은데. 아이스박스 이긴 경험이 거의 없는 듯.
아! <laughs>
다들 각오해.
이감시자는 수비 때 엄청난 든든한 느낌이었는데 이척후의 장점이 뭘까? 상대를 찾는다? 교전이 세다? 교전은 타격대가 가장 센 거 아닌가? 타격대 5명 대 척후대 5명 싸우면은, 근데 그렇게 하니까 척후대가 이길 것 같다. 여기 사방에서 삥삥삥삥 하고, 응? 위치 다 찾고. <laughs> 아닌가? 타격 5명이면 순식간에 들어오나? 모르겠다. 뭐 가정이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가.
놀래라.
지원봇 해체 중. 지원봇이 당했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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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깜짝이야, 체임버. 아, 놀랬네. 씨.
우린 한 몸으로 움직이는 거야. 알았지?
<laughs> 아, 체임버 웃음벨이네.
혼자 영웅 행세하는 건 딱 질색이라고.
자, 다들 심호흡하고 다시 가보자.
자. <laughs> 야, <laughs> 이제 네온의 무대가 시작되는 건가? 제가 저금통의 역할을 해줘야겠네요, 네온을 위해서. 내가 네온 손에, 스펙터 묻히게 할 수 없지. <laughs> 다 점수가 비슷비슷해요. 150점대 3명, 210점대 2명. <laughs> 아, 재밌다. 재밌겠다.